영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고향으로 가셨는데 제자들도 그분을 따라갔다. 안식일이 되자 예수님께서는 회당에 가르치기 시작하셨다. 많은 이가 듣고는 놀라서 이렇게 말하였다. 저 사람이 어디서 저 모든 것을 얻었을까? 저런 지혜를 어디서 받았을까? 그의 손에서 저런 기적들이 일어나다니. 저 사람은 목수로서 마리아의 아들이며 야고보, 요세, 유다, 시몬과 형제간이 아닌가. 그의 누이들도 우리와 함께 여기에 살고 있지 않는가. 그러면서 그들은 그분을 못마땅하게 여겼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예언자는 어디에서나 존경받지만 고향과 친척과 집안에서만은 존경받지 못한다. 그리하여 예수님께서는 그곳에서 몇몇 병자에게 손을 얹어서 병을 고쳐주시는 것밖에는 아무런 기적도 일으키실 수 없었다. 그리고 그들이 믿지 않는 것에 놀라셨다. 예수님께서는 여러 마을을 두루 돌아다니며 가르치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늘 우리가 들은 일독서에 이제 그 다윗도 어, 임금으로서의 또 어, 상승 구도를 이렇게 타다가 또 어, 아들이 또 반란을 일으키고 어, 또 어, 여러 가지 그 밧세바 사건으로 인해서 또 하느님께서 그, 그 집안에 내릴 저주를 또 겪던 중에 또 오늘 인구조사를 또 하죠. 예. 근데 다윗이 어, 큰 죄를 지었다고 어, 오늘 또 하느님께 또 고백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 그냥 인구조사를 했는데 왜 이것을 죄를, 죄를 지었다고 이렇게 고백했죠? 인구조사를 했는데.
이 인구조사는 무엇을 위한 인구조사예요? 예, 전쟁을 하기 위해서. 그래서 어, 그 전쟁을 할 수 있는 어, 그 장정을 어떤 어느 정도 이렇게 파악하기 위해서 어, 이 인구조사를 한 거죠. 우리가 볼 때는 뭐 사전에 어, 자신의 어떤 그, 어, 그 나라에 어, 그것을 이렇게 구축하기 위해서 인구조사를 하는 건 이거 당연한데 왜 하나님께 어, 죄를 지은 행위로 이렇게 되었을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이 전쟁, 전쟁에 있어서 그들이 뭘 준비를 했다고 해서 전쟁을 이기고 그들이 준비를 안 했다고 해서 전쟁을 조고하는 어떤 일반적인 어떤 전쟁의 논리가 통하지 않죠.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또 선택하시고 그들을 통해서 당신의 그 하나님이심을 드러내기 위해서, 이를테면 판관기에 나오는 기드온 같은 경우는 어때요? 기드온 판관을 세우고 나서 삼백 명을 가지고 그 미디안족의 십만 명이 넘는 사람들을 또 쳐이기시잖아요. 쳐이기게 하시잖아요. 이걸 통해서 결국 뭐예요? 말도 안 되는 삼백 명이 어때 십만 명이 넘는 군사하고 싸울 수가 있어요. 근데 그것을 통해서 뭡니까? 하나님이 드러나신다는 거죠. 예? 그리고 우리가 또 잘 아는 뭐 그 예리코성을 그 함락할 때도 그렇잖아요. 일곱 번 그냥 한 바퀴 돌다가 소리 질렀는데 그 성이 그냥 무너지잖아요. 우리가 어떤 경우에는 그래요. 죄라는 그런 죄에 대한 어, 우리가 죄를 지었다라고 할 때 어떤 내가 그 계명에 어, 그것을 어겨서 죄를 지었다라고 하는 것은 보편적이죠. 근데 우리가 진정 죄라는 것은 하나님을 하느님답게 안 해드리는 게 어, 그것이 어떤 더 깊이 들어가 보면은 그것이 죄의 근원이라는 거죠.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우리가 해드리지 않는 것. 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이 아직 그 감이 안 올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 보십시오. 뭐 기드온을 통해서든지 또 여러 가지 하나님께서 또 이를테면 오늘 당사자인 다윗 같은 경우에도 뭐예요? 그 돌 하나 가지고 어떻게 골리앗을 쳐 이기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편에서는 어, 하나님의 입장에서 본다면 자연스러운 것은 어떤 거예요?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것이 하나님 편에서는 자연이에요. 하나님은 신이시니까. 네?
근데 우리의 어떤 유한한 존재로서의 자연스러운 것이란 뭐예요? 제한적이고 우리가 할 수 있는 미래도 우리가 알 수도 없고, 예? 어떤 우리의 어떤 유약하고 어떤 제한된 존재로서의 그 자연스러움이라는 그냥 눈으로 또 예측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어떤 데이터를 가지고 우리가 어떤 그것을 예측할 뿐이지, 그러니까 불가능을 가능케 하지 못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제가 다시 그거를 그 하느님 편에서 하느님이 자연스러운 것은 우리가 우리가 자연스럽다는 것을 뛰어넘는다는 거죠. 그거를 어떻게 초월하신다는 거죠. 그죠? 예? 근데 많은 경우 우리는 하느님을 우리 수준으로 끌어내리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 수준으로 하느님을 생각하는 경우가 많다고요. 예? 그래서 제가 하느님을 하느님답게 해드리지 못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그래요. 내 눈으로 죄를 지었다고 하지만은 또 하느님 편에서는 그 죄로 인해서 나를 더 큰 선으로 이끌기 위한, 또 자비를 베푸시기 위한 또 다른 어떤 죄가 뭐겠습니까? 은총을 받기 위한 그릇일 수 있다는 거죠. 우리 편에서는 그냥 죄를 지었다고 그러지만 하느님 편에서는 그것조차도 뭐예요? 더 큰 선으로 이끄시는 분이 우리가 믿는 하느님이시죠. 우리가 구약의 하느님은 그 말 그대로 어, 당신의 존재를 또 어떤 일정한 사람들을 선택하셔서 어, 그들에게 기름을 붓고 또 영을 부어줘서 그들과의 어떤 통교를 통해서 하느님이 말씀을 주신다든지 그를, 그들을 통해서 또 기적을 일으키신다든지 그렇게 하시면서 하느님의 존재를 드러내셨다면 신약에 들어와서 바로 어, 그 메시아, 어, 구약에 예언되었던 그 메시아를 이 땅에 보내셨죠. 그러나 그건 역시 우리가 그 우리의 자연스러운 뭐겠어요? 메시아 하면은, 예? 메시아 하면 우리가 첫 이미지가 하느님의 아들인데, 그러면 뭐겠어요? 태어날 때부터 뭔가 조금 기이하고 뭐 특별한 방법으로 태어나시고, 뭐 어릴 때부터도 보면 뭐예요? 하느님의 아들이셨다면은 어떤 뭐 가문이나 모든 것도 특별한 어떤 그 어떤 환경에서 자라게 하시지 않겠어요, 그죠? 예?
이것이 우리의 자연적인 발상이라면 하나님의 자유로움, 자연스러움은 또 뭐예요? 우리가 상상조차도 못하는 것을 하나님은 당신만의 방법으로 이끌어 가시는 것도 뭐예요? 하나님의 자연스러움이에요. 그래서 뭡니까? 한 처녀를 성령으로 잉태해가지고 어, 또 출산케 하시고, 또 그것도 너무나 평범한 나자렛의 목수의 양부의 밑에서 뭐예요? 그냥 그렇게 지내다가 어, 공생애로 또 이끄시죠. 우리는 이 구약에 어쩌면 우레소리와 그 어, 구렁과 더불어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가 그 어, 탈출기 십구 장 오 절에도 보면은 그 십구 장에 그 계약을 맺기 전에 하나님 나타났을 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앞에서 뭐예요? 그 소리만 듣고도 벌벌벌 떨었다고 그랬어요. 예? 얼마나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그들에게는, 그래서 하나님 이거를 입에 내뱉을 수도 없었죠. 예? 그래서 심지어는 제이 계명에 뭐예요? 주님의 이름을 헛되이 부르지 말라고까지 했어요. 그랬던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오셨는데 그것도 우리가 상상도 못하는 너무나 평범하게, 그것은 우리의 자연스러움을 뛰어넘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신비의 그 방법으로 예수님을 또 자라게 하시고 또 드러나게 하시죠. 오늘 우리가 들었던 이 나자렛에서 있었던 이 그 한 사건을 통해서 인간들은 뭐예요? 인간들은 바로 그 예수라는 그 조그만 어린아이 때부터 오늘 보면은 뭐 목수, 목, 저 사람은 목수고 마리아의 아들이고 야고보, 요세, 유다, 시몬과 형제간이 아닌가. 그의 누이들도 우리와 함께 여기에 살고 있지 않는가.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자연스러움과 우리 인간의 자연스러움 뭐예요? 충돌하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이게는 신적인 것과 우리는 지극히 인간적이니까, 예? 부딪힐 수밖에 없는 거죠. 오늘 우리가 들었던 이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금 뭐예요? 예수님은 평범하셨다는 거예요. 자라면서도 무슨 하나님의 아들이셨다 해가지고 그 동네에서 그 고향에서 뭐 기적을 일으키고 그런 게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 사복음서 말고 초대교회 때 뭐 별의별 위경에서도 보면은 아기 예수님이 자라면서 뭐예요? 뭐 어, 애들하고 놀면서 내가 하나 보여줄게 그러고 참새 보고 떨어져라니까 떨어지고 그런 어떤 어릴 때부터 어떤 신성적인 부분을, 예? 부각한 그런 성경들 다 위경으로, 예?
너무나 평범하게 자라셨다는 거죠. 그랬는데 오늘 뭐예요? 많은 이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회당에서 그분이 가르치시는 듣고 저 사람이 어디서 저 모든 것을 얻었을까? 저런 지혜를 어디서 받았을까? 그의 손에서 저런 기적이 일어나다니. 이거는 뭐예요? 평범하지, 평범한 그 존재에서 보이지 않는 어떤 말씀의 어떤 권위가 있었다고 우리는 다른 성경에 나와 있죠. 그리고 어떤 그들이 생각하지 못하는 지혜와 또 어떤 손에서 저런 기적이, 이것은 그들이, 그들의 어떤 자연스러움을 뛰어넘는 또 다른 것을 이렇게 느끼는 거죠. 예수님이 바로 참으로 인간이셨지만 또 한편으로 뭐예요? 신이시죠. 우리는 이 신인이신 이 예수님의 덕택에 바로 하느님의 그 사랑과 자비를 우리는 바로 인간의 모습으로 어, 인간의 모습으로 오신 그분을 통해서 역력히 분명히 어, 그분의 증거하심으로 그 사랑과 자비를 우리는 또 느낄 수 있었죠. 그러나 여기서 하느님은 또 그치지 않으시고 이제는 뭐예요? 바로 구약의 그 두려움에 존재했던 하느님이 너무나 평범하게 또 사람들 가운데 거하셨던 그 하느님이 이제는 뭐예요? 바로 하느님의 자연스러운 방법으로 인간은 생각하지 못하는 그 자연스러움을 뛰어넘는 방법으로 뭐예요? 당신의 신을 보내신 거예요. 영을 보내셔서 각 사람에게 이제는 뭡니까? 두려움의 존재도 인간들 가운데에도 머무르지 않으면서 각 사람의 그 존재와 뗄래야 뗄 수 없는 그 생명 자체이신 분으로 우리 안에 임하셨다는 거예요. 이것은 뭡니까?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또한 자연스러움이에요. 우리의 자연스러움으로는 도저히 이해되지 못하는. 그러니까 결국 그, 그들이 바로 누구예요? 바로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사도행전을 보십시오. 그 성령을 받고 그들이 뭐예요? 오늘 이 나자렛에서 있었던 이 상황과 별반 차이 없이 그들, 그들을 통해서도 뭡니까? 그 입을 통해서 말씀이 선포되고 기적의 힘이 그들을 통해서 나오잖아요. 예?
그것이 결국에는 뭡니까? 교회의 불림을 받은 모든 이들이 뭡니까? 하느님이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푼다는 것은 이제는 하느님 뭐예요? 영원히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 인간의 자연스러움을 뛰어넘는 하느님의, 하느님만의 자연스러움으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는 깨닫지 못한다면은 결국 뭐겠어요? 우리는 그냥 그리스도인임에도 불구하고 지극히 인간적인 자연스러운 상, 상황에서 그냥 우리 수명을 다하는 거예요. 그러나 뭡니까? 자신의 존재의 그 고귀함과 또 하나님의 자연, 자연스러움에 이게 접목이 되면은 우리의 존재가 얼마나 위대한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신이 인간이 되셨듯이 우리 인간을 통해서 뭐예요? 신을 닮을 수 있는 그 능력과 권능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우리의 어떤 지성은 더 이상 나만의 지성이 아니죠. 빛에 의해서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지혜와 지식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수 있어요. 또 우리의 의지가 뭐예요? 죄로 기울고 욕망과 어떤 욕정에 의해서 죄로만 기우는 그 의지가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 화되면은 우리의 의지가 어떻게 돼요? 신격화된다는 거죠. 신을 드러내는 존재로 변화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이러한 그 변화의 과정은 뭡니까? 우리의 인간적인 자연스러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연스러움에 우리를 온전히 버리고 의탁을 할 때 우리가 도저히 생각하지 못하는 방법으로 뭐예요? 하나님은 당신의 자연스러움을 그 인간에게 드러내신다는 거예요. 그의 말을 통해서, 그 행위를 통해서, 그 존재를 통해서 뭐예요? 바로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나라는 존재를 통해서 뭡니까? 드러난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나라는 존재에 대한 이 인식이 완전히 틀려지죠. 이때까지 아무개라는 그 존재, 또 누구 어느 가정의 가장이요, 또 직장의 어떤 그거, 그것에 아직 얽매 있는 사람 뭐예요? 인간적인 자연스러움의 그 테두리에 아직 갇혀 있는 사람이에요. 그것은 나에게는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왜? 생명을 주신 분이 또 생명을 걷어가실 때 내가 진정으로 하나님께 가서 그분께 셈을 할 때 내가 온전히 갚아드려야 될 건 뭐예요? 나에게 당신의, 당신만이 주실 수 있는 그 자연스러운 방법을 인간이 나를 통해서 담, 담아주셨을 뿐만 아니라 나의 유한한 자연스러움을 뛰어넘는 초월적인 그 당신만의 자연스러움을 나를 통해서 이루셨으니 그것을 온전히 그냥 하나님께 갚아드리고 내어드리는 거죠. 근데 뭡니까? 우리는 아직도 인간적인 그 눈, 인간적인 그 들음, 인간적인 그 의지로 뭡니까? 살아가는 거죠. 끊임없이 미워하고 판단하고 또 질투하고, 이것이 뭡니까? 인간적인 자연스러움 안에 그냥 파묻혀 사는 거죠. 거기서 우리는 뭡니까? 다시금 오늘 예수님이 그들에게서는 더 이상 기적을 행하지 않으셨다고 했어요. 왜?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러면 믿음의 본질이 뭐예요? 믿음의 본질이 뭡니까? 불가능을 가능케 하리라고 하느님을 하느님답게 우리는 대해드리는 것이 그것이 뭐예요? 그것이 믿음이죠. 하느님만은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것에 대한 확신이 없는 게 뭐예요? 믿음이 없는 거죠. 하느님만은 뭐예요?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것에 대해서 좀 내 자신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나는 과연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 있는가? 믿음이 있다면은 내가 지금 내 눈에 보이는 이것 어떤 기도 주제나 이런 것을 뭐예요? 의탁하지 못하는 거죠. 아직까지 자기가 붙들고 있는 거죠. 하느님의 믿음이 있다면 뭐겠어요? 그분께 온전히 의탁해야죠. 내어드려야죠. 왜 자신이 붙잡고 있어요? 그것은 하느님의 그 자연스러움을 내 구속적인 그 자연스러움에 가둬두는 거예요. 그것이 뭡니까? 오늘 일독서에 그 다윗이 죄를 지었다고 했듯이 우리도 진정 다윗이 고백하는 그 죄를 우리는 깨달아야 될 거예요. 하느님이 우리도 살아생전에 예수님이 나에게 도저히 이해하지 못하는 방법으로 나를 자비를 베푸시고 나를 구해주신 그때가 우리들 각자에게도 있어요. 그것을 언제든지, 언젠가 뭐예요? 잊어버린 거예요. 살면서 또다시 뭐예요? 평범하게 그냥 살아가는 거죠. 우리는 다시금 오늘 예수님의 그 신인이신 예수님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의 인간적인 모습과 더불어서 그 안에 담겨진 하느님의 그 능력을 바라보면서 우리도 뭡니까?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 알테스 크리스투스, 또 다른 그리스도로 부림을, 부르심을 받았음을 우리는 다시금 깨닫고 하느님께 자비를 구해야 할 것입니다.